이번에 또 알라딘에서 샀습니다. 지금 인이어만은 좀 늦게 구입을 해서 십팔 일쯤에 배송된다 하더라고요. 이거는 박스가 다 터져서 왔는데 뭐 상관없겠죠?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지금 상태 안 좋은 이 박스 터진 것부터 갈게요. 아, 이게 아이디 카드 버전이구나. 미니 포스터가 있고 원필이랑 성진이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지? 아, 그냥 가사지? 아, 아, 이것도 씨디가 있는 거구나. 네모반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씨디가 있는 줄 몰랐어요. 어, 근데 나 씨디 마음에 드는데? 아우, 이게 안 빠져. 너무 깔끔해서 마음에 든다. 컬러는 크림 컬러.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컬러인데, 오, 예쁘네. 카드는 과연? 이게 그거죠? 키링 있는 거. 오, 성진이 나왔다. 이렇게 카라비너에, 어? 뭐야 이게? 아! 아, 이거 랜덤 아니었어요? 나 랜덤인 줄 알았어, 이거. 아, 이거 다 주는 거였구나. 몰랐네? <laughs> 마음에 들어. 그 요즘 굿즈에 카라비너 같이 좀 쓸모 있는 게 나와서 어, 좀 마음에 들어요. 고리가 마땅치 않은 가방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데님 바지 달 수 있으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아, 커스텀 하라고. 근데 이렇게까지 나눌 필요가 있었을까? 아, 이거 이거 참으로도 되게 괜찮겠는데요? 잠시만요. 이게 제가 들고 다니는 traveler's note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마이데이 목걸이 참이 있어요. 근데 이거 이게 괜찮을 것 같아, 이것도.
이게 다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도전해봐야겠어요. 그리고 한번 작은 것부터 까볼까요? 원래 큰 거 깔려고 했는데, 음, 뭐야. 아, 좀 귀여우면서도 웃긴 패키지다, 약간. <laughs> 일. 정말 이대로 세웠다. 이르, 이렇게 대열 만들고 사진 찍었다. 이. 합성했다. 합성하지 않았을까, 이거는?
아, 귀여워. 아, 잘생겼다. 아유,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귀엽죠? 아, 도훈아, 내 동생 할래? 진짜 내 동생 아니야, 너는.
음, 음. 이번에는 이 디자인이군요. 아우, 뭐 이 귀여운 뭐야. <laughs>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예전 네모반이 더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귀엽긴 한데 나는 이때 케이스가 더 마음에 들어. 영현이 사진이 있고 스탬프 스티커. 어우, 색깔 <laughs> 되게 쨍하네. 어우, 근데 저는 약간 이게 너무 쨍한 색깔 안 좋아해. 너무 원색이어서 좀 눈이 약간 좀 불편하네요. 얘네들은 너무 이쁜데 내가 눈이 불편해. <laughs> 아, 이 정도 핑크톤은 좋아요. 이 정도 인디 핑크는. 어, 눈 아파. <laughs> 오케이. 이뻐. 도훈이도 뽀샤시하게 이쁘고. 또 영현이, 영현이만 혼자 또 이렇게 이만큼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좀 대단해. 항상 그 고마움을 말하고 표현 되게 많이 해주잖아요, 우리 애들. 그런데도 영현이는 이 정도의 할 말이 있다는 게 대단해. 얼마나 할 말이 많은 거야, 이 친구들은.
아, 여기 박스 밑에도 뭐가 있네요? 써있습니다. 자, 뭐가 들어있을까? 일단 성진이 엽서 나오고 이렇게 적혔습니다. 또 영현이 이 뭐야? 이 컷, 두 컷 사진이라 했나? 사진이 있고 성진이와 원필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도훈이 티켓, 오리지널 티켓이 있고, 그리고 씨디. 약간 노티드 같다. 노티드 컬러. 이렇게 귀여운 씨디가 있습니다. 이쁜데 이거 딱 그 컬러 느낌 난다. 슈퍼말차. 근데 이쁜데 나는 원색은 내 취향 아닌 걸로. 이건 뭔가요? 아, 포스터 이렇게 했습니다. 어, 원필이. 원필이가 나왔고, 아, 이거는 똑같은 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포토북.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의 취향은 확실히 이쪽입니다. 아이고야. 근데 내 취향은 이거야. 아, 근데 진짜 너무 더웠겠다. 이 땡볕에서 이 검은 옷을 입고 찍는 거 진짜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 잘생겼다 진짜. 아이고야. 저는 영현이의 이 착장에서 허리 벨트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벨트가 하나였으면 정말 별로였을 텐데 두 개, 세 개여가지고 아, 멋있었어. 팝업에 이거 비슷한 사진 있었잖아요. 그거 약간 이제 훔치고 싶었어. <laughs> 어머.
이 페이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약간 뒤에 포스터들이 너무 복잡하지 않고 뭔가 테이핑 이미지, 테이프 이미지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딱 도훈이가 앞에 있으니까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잘생겼어. <laughs> 이게 뭐야. 와, 나 도훈이, 도훈이 이런 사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머, 도훈아. 내가 봤을 땐 도훈이 연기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지-, 진짜 딱 드라마 남주 같아. 너무 마음에 들었어. 여기 또 이렇게. 뭐가 있을까? 뭐가 나올까? 일단은 뭐 구겨져 있냐? 아, 성진이 너무 잘생겼어. 도훈이 나왔고 원필이 나왔고, 아, 뒤에 카드 이렇게 있네? 그리고 원필이, 그리고 영현이 씨디. 저는 블랙 씨디가 좋습니다. 그리고 성진이. 아, 이번에 성진이 되게 많이 나왔다. 꽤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앨범을 언박싱 해봤습니다. 이번 앨범에서 저의 최애곡은 진짜 노래 다 좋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저한테 약간 좀 약간 과몰입 시켰던 노래가 딱 한 곡이 있는데 드디어 끝나갑니다. 아, 저는 이 노래를 듣고 제가 이제 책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책 보는 것도 좋아하고 뭐 영화나 드라마 보는 것도 되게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근데 이 가사 보니까 내가 좋아했던 그 수많은 이야기 속들의 주인공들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약간 그거 있죠. 그 나는 안 끝났는데 얘네들은 끝났어. 얘네들끼리 행복하게 살아. 그리고 나는 <laughs> 안 보여줘 그거를. 막 그런 게 생각나면서 작가님 이백 판만 제발 더 써줘 막 그랬던 저의 <laughs> 그의 기억들이 막 떠올라가지고 약간 과몰입했어요, 이 노래 들었을 때. 그리고 뭐 또 다른 노래 뭐 있냐. 그리고 다른 노래 중에 응팔 같은 드라마가 새로 나오게 된다면 이 노래가 쓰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리고 생각보다 디스코데이가 너무 재밌어. 디스코데이가 너무 재밌어서 이게 막 사람들한테 노래 추천할 때 제가 디스코데이를 먼저 추천해주고 있어요. 뭐 이제 뭐 앨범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 인이어 버전을 아직 못 받았어요. 십팔 일에 배송 온다는데 고민이 많았어요. 네 개를 다 살까? 일단 네 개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모르겠어. 지금 그 사이에 제가 오프라인에서 인이어 버전을 구하게 된다면 그냥 도로 반품할 거거든요? 뜯지도 않고. 칠만 원짜리 제품을 랜덤으로 보내주는 게 너무 별로인 것 같아. 그것만 아니었으면 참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의 앨범깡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는 일단은 데이식스 팝업 갔다 온 것도 편집을 해야 되는데 아직 콘서트 편집도 다 안 끝냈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행복한 즐거운 덕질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